네, 이렇게 또 제1회 한우축제에 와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제가 또 김해 잘 알겠습니까? 우리 엄마 지금 김해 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 엄마랑 밥 한 끼 먹고 왔다 아닙니까? 예, 어떻게 한우 맛 좀 보셨어요? 맛 좀 보셨어요? 예, 천하 1품 한우가요, 김해 한우입니다. 사실 여러분들이 제1회 한우축제라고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저희 김해가요, 한우가 20년이 넘었어요. 예, 20년이 넘어 아주 역사가 깊고요. 또 제가 진짜 김해인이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로 어디 전국에서 다 드셔보셔도 김해 한우는 정말로 맛있다라는 거를 또 이렇게 드셔보시고 맛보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한번 맛보시겠습니까? 은가은이 노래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? <laughs> 은가은이 보러 오셨어요? 은가은이 보러 오신 분 박수 함성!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제 무대를 할 건데요. 저기 그 방송 녹화가 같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 얼굴이 갑자기 이렇게 화면에 팍 잡힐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당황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막 어머, 어머 어떡해 막 이러시지 마시고 아 신난다 하고 웃는 모습, 예, 활짝 웃는 모습 보여드리면 방송에도 또 잘 예쁘게 나오실 것 같아요. 왜요? 왜요? 아, 지금 나왔어요? 나 안 보여. 웃고 계세요? 예, 스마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방송에도 예쁘게 나오세요. 그리고 또 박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 함성도 많이 많이 질러주시면은 또 더 멋진 무대들 우리 가수분들도 더 할 거니까요. 어떻게 시작해봐도 되겠습니까? 네, 먼저 저의 첫 곡 사랑 아니부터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사랑 아니. 내 말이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아니, 너의 착각이야. 나를 만나기 위해 아닌 척하던 너, 아니 난 알고 있었어. 물어도 보고 달래도 보고 사랑인 거냐고 따져도 봤지만 사랑하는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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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가는 내 맘 넌 아니 아니야 넌 몰라. 미쳐가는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. 차라리 내게 상처 주고 내 멋대로 떠나가 버려. 다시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마. 여러분 다 같이 머리로 박수 한번 쳐볼까요? 눈으로도 보고 달래도 보고 사랑인 거냐고 따져도 받지 마. 사랑하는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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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가는 내 맘 넌 아니 아니야 넌 몰라. 미쳐가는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아. 차라리 내게 상처 주고 내 멋대로 떠나가 버려. 다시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마. 어떻게 여러분 노래가 신나십니까? 즐기고 계십니까? 신나시는 분 함성! 사랑은 아니 다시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마. 다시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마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드립니다. 어떻게 제 목소리가 잘 들리세요? 저 멀리 계신 분들까지 다 들리십니까? 네. 아유, 정말 잘 보입니다. 제가 눈이 2.0이에요. <laughs> 네, 잘 들리시죠? 네. 제 인이어에는 리버브도 좀 주시고 MR도 좀 올려주시고 마이크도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첫 번째 노래 사랑 아니라는 노래예요. 여러분들 듣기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 이따가 장윤정 선배님 올라오시잖아요. <laughs> 아, 장윤정 선배님 팬분들이시구나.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그래서 장윤정 선배님 올라오실 텐데요. 올라오시면 아마 사랑아 오늘 또 부르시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노래가 너무 잘 돼가지고 저도 따라하고 싶어서 거기다가 B자만 붙였어요. 사랑아. <laughs> 외우기 쉬우시죠?
네, 그래서요, 어머님, 아버님들 또 노래방 가시면은 사랑하니 이 노래가 또 노래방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장윤정 선배님 거 한 번 부르고 제 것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제 통장에 500원이 들어와요. <laughs> 괜찮으시겠어요? 노래 괜찮죠? 네, 이거 까먹으셔도 돼요. 그냥 사랑 아니만 외워주셔서 쭉 그냥 2절까지만 틀어놔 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한우 냄새가 이까지 날라오고 있는데 식사하셨어요? 아직 안 하셨어요? 아, 은가은이 얼굴만 봐도 배부르다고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노래 들려드릴 건데 이번에도 저의 신곡입니다. 여러분들 사시면서 인생에 한 번씩 귀인이 나타나실 건데 제가 또 여러분의 귀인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노래 들고 나왔어요. 귀인이라는 노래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? 귀인 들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하늘이 내려주면 하나뿐인 내 사랑 영원한 내 사랑아 당신이 귀인이라오. 그리움에 차오른 당신이란 걸 나를 곱게 녹이구나. 외로움에 떠오른 당신이란 걸 멀리서 나를 또 비추네. 하늘이 내려주는 하나뿐인 내 사랑 영원한 내 사랑아 당신이 귀인이라오. 영원히 못 잊을 당신이 내겐 귀인이라오.
그리움에 차오르는 당신이란 꽃 나를 꽃길로 이끄네. 외로움에 떠오르는 당신이란 별 멀리서 나를 또 비추네. 하늘이 내려주는 별 하나뿐인 내 사랑 영원한 내 사랑아 당신이 귀하오. 살아서 어찌 가꾸리 죽어도 못 잊으리 이별이 없는 세상에 태어나 날 만나주오. 그날에 당신의 뒤 내가 되어드리리. 기다림에 창밖은 당신이란 꿈 이 밤도 나를 지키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때, 노래 괜찮으세요? 어머니 우시는 거예요? 아, 눈곱 떼시는구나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어떻게 실물로 보니까 예쁜가요? 저기 화면에 예쁘게 나와요? 네. 실제로 보니까 얼굴도 작죠? <laughs> 네, 화면에는 왜 그렇게 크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실제로 이렇게 작은데 여기도 좀 크게 나오죠 또. <laughs> 아버님께서 이랬다가 이렇게다가 이렇게 비교하시는데 실물이 훨씬 낫죠? 감사합니다. 또 예쁘다고 해줬으니까는 그러면은 잠깐만 꽃을 물 좀 줄게요. 잠깐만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자신감 있게 살아야 됩니다. 본인 스스로를 꽃이라고 부르면서.
네. <laughs> 어떻게 지금 또 제 얼굴 이렇게 또 사진 찍으시는 분들 계시는데요. 뭐 개인 소장하실 거면 많이 찍으셔도 되는데 어디 올리실 거면 제 얼굴 이렇게 나온 거 <laughs> 이 눈 튀어나온 거 이런 거만 조금 삭제를 잘 해주시고 잘 올려주시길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괜찮으시겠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 또 제가 김해 또 홍보대사 아닙니까? 저 김해 시장님 가셨어요? 김해 시장님 가서 아까 인사하는 거 봤는데 어디 앉아 계시나요? 없어요? 인사드려야 되는데 제가 김해 시장님께서 또 저를 김해 홍보대사로 또 이렇게 발탁을 해주셔가지고 덕분에 또 그게 발판이 돼서 제가 이번에 KBS 2라디오 해피 FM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라디오 DJ가 됐습니다. 네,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어디 멀리 운전하시거나 아니면 집안일 하시거나 아니면 혼자 일하시거나 아니면 다 같이 일하셔도 더 좋고요. 뭐 이렇게 또 심심하시거나 또 점심 먹고 딱 졸릴 시간인데 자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잠이 오지 하실 때요. 라디오 KBS 2라디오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틀어주시면요. 제가 아주 미친 텐션으로 떠들어 제낍니다. <laughs> 예, 아주 트로트 채널이라서요. 어머니 아버님 좋아하시는 트로트도 많이 많이 틀어드려요. 그러니까 2시부터 4시까지 매일매일 하거든요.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. 네, 그래서 또 오늘은 여기 또 김해까지 오려고 녹음 방송을 하고 왔어요. 매일매일 하니까요. 그리고 보이는 라디오로 또 보셔야지 재밌어요. 제가 음악에 맞춰서 춤도 추고 또 의상도 바꿔가지고 막 변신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. 그래서 어머니 아버님들 심심하실 때 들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들어봐 주실 겁니까? 네, 제가 말이 너무 많아서 빨리 하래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 시장님 계시면 이 노래를 우리 시장님한테 바치려고 그랬는데 시장님 어디선가 듣고 계시겠죠? 네, 다음 곡 사랑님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저 뒤에 계신 분들도 즐겨주세요. 다 보여요. 감사합니다. 음악 주세요. 자, 어머니 아버님들 박자에 맞춰 박수. 이거 해도 되나요? <laughs> 박자에 맞춰 박수. 어머니도 박수. 헤이! 사랑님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 되어 하나님의 쳤구나. 한 올 한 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맘 사랑에 졌네. 안타까운 내 님이여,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시둥시 뛰어볼까. 저 바람은 내 맘 알까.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. 어수! 자, 2절 가겠습니다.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되어 하나님의 쳤구나. 한 올 한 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마음 사랑에 졌네. 안타까운 내 님이야, 저 구름에 몸을 씻어 둥시둥시 뛰어볼까. 저 바람은 내 맘 알까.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. 우리 님은 아시려나. 감사합니다. 어떻게 뭐 반주가 작거나 뭐 마이크가 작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? 신나시게 잘 들리십니까?
네, 감사합니다. 빨리 진행하라고 그래가지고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앵콜이 안 나와가지고 저는 그냥 빨리 가봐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앵콜이에요? 앵콜입니까? <laughs> 어떻게 오늘 한우에다가 막걸리 한잔 하셨어요? 한우에 막걸리가 또 은근히 잘 어울리는데 어떻게 막걸리 한잔 하시겠습니까, 아버님? <laughs> 막걸리 한잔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버님! 해! 막걸리 한 잔! 어머니, 아버님, 머리로 박수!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탕이가 빠졌다며 덩실하던 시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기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다같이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어머니 신나세요. 자, 2절로 합니다. 아장아장 아들놈이. 아장아장 아들놈이 어느새 자라 내 모습을 닮아버렸네. 오늘따라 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그날처럼 막걸리 한 잔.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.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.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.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살림살이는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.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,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. 앵콜이에요? <laughs> 앵콜입니까? 우리 희랑별 분들 저기 뭐야, 희재 빨리 안 보고 싶어요? 어차피 올 거예요? 앵콜이에요? <laughs> 앵콜 갑니까? 네, 어떻게 신나게 따라 불러주실 거예요? 이렇게 멀리까지 왔는데 한 곡만 딱 더 하고 갈게요. 어떻게 괜찮으시겠습니까? 네, 다 같이 즐겨주세요. 메들리 불러드리고 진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은가은이었습니다. 어머니, 아버님들, 이 노래는요, 우리 어머니, 아버님 다 같이 아는 노래입니다. 있을 때 잘해! 헤이! 어머니 아시죠? 제가 있을 때 잘해 하면 다시 있을 때 잘해. 목청 크신 분들 어떻게 우리 김해분들 목소리 한번 들어봅시다. 자, 이쪽 반 나눠서요. 오른쪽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. 있을 때 잘해. 아, 질 수 없어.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. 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. 가까이 있을 때 붙잡지 그랬어. 있을 때 잘해 그러니까 잘해. 이번이 마지막 마지막 기회야. 이제는 마음의 그 문을 열어줘. 아무도 모르게, 아무도 모르게 보고파질 때, 그럴 때마다 너를 찾는 거야. 바라보고 있잖아, 사랑하고 있잖아. 더 이상 내게 무얼 바라나. 다 같이 있을 때 잘해 음 높여서. 있을 때 잘해. 에헤이, 어떻게 딱 한 곡만 더 할까요? 에헤이, 어머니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. 아버님도 어머님도 저 은가은이도 똑같아. 너나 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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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은 인생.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. 지치고 뽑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. 네 거냐 내 거냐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. 바람처럼 살아가다 바람처럼 사라지리라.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보자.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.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. 어떻게 마지막으로 딱 한 곡만 더 하고 갈까요? 에헤이, 천년지기 어머니 아버님 천년만년 행복하세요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친구가 되어준 친구 힘이야. 너는 나의 힘이야. 보배야. 너는 나의 보배야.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. 에헤, 아쉬운 분 다 같이 친구야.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어머니 좋아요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, 여러분 있어 괴롭지 않아. 다 같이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감사합니다. 넌 정말 멋진 친구야. 감사합니다. 김해 한우축제 대박나세요.